안녕 소신이들! 오늘은 써봄 모델링팩 왕중왕전이에요. 왜 또 모델링팩 왕중왕이냐? 저번 영상이 이제 가성비 편이라고 한다면은 이번에는 가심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이 택배를 다 받았거든요. 이제 모델링팩계 하이엔드로 되게 유명한 이 다섯 가지 제품들을 다 구매를 했는데 하, 얘네들을 구매한다고 돈이 아주 꽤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저번에 그 가성비 편에 있는 모델링팩 애들은 이제 오십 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육칠백 원 정도 했었는데 얘네들은 평균 한 사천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대략 한 여섯 배 정도 이제 가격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익숙한 애들도 있고 또 처음 본 애들도 있었는데 과연 이만큼의 가치가 있을지 간단하게 한번 첫 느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와, 제가 지금 제품들을 쫙 나열을 했는데 첫인상 리뷰는 저렴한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모델링팩은 더마벨의 로얄 해초 모델링팩인데 얘는 일 제 천 그램 그리고 이 제 백 그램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육만 구천 원. 우선 모델링팩 가격은 이제 규조토를 어떤 걸 썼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백 퍼센트 규조토인지 그리고 뭐 첨가물이 섞여 있는지 아니면 원산지가 어딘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등급이 나눠지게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프랑스산이 가장 하이엔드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얘는 제가 이제 제형도 좀 특이하고 또 상세 페이지에도 안 나와 있어가지고 그 소비자 고객센터에다가 전화를 해서 여쭤봤거든요. 요 모델링팩에는 규조토가 안 들어있습니다. 규조토가 없는 모델링팩이에요. 우리가 보통 가루에다가 물을 섞어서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물을 따로 섞을 필요 없이 그냥 겔 형태의 일 제랑 가루 형태의 이 제를 섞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어... 편할까? 그리고 팩을 할 수 있는 팩볼이랑 스파츌라랑 스푼 이런 게 같이 들어있어요. 일 제 오십 그램과 헐. 익숙해지면 스푼 없이 그냥 바로 팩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오 그램. 아, 나 지금 후각이 조금 이상한가? 약간 썩은 식빵 냄새 같은 게 나요. 일단 가루 양이 일반 모델링팩보다 훨씬 적으니까 뭐 가루 날리거나 이런 거는 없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섞었더니 아까 전에는 그냥 막 젤리처럼 쭉 늘어났다면은 지금은 그래도 조금씩 뚝뚝 끊어지는 것 같아요. 음, 섞었더니 그 일제의 향이 조금 더 강해진 느낌? 산뜻한 샴푸 향? 발림성을 한번 봐볼게요.
발림성은 굉장히 좋고 한데 두껍게 피부에 얹어두기는 셀프로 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근데 얇게 그냥 혼자 뭐 모양 생각 안 하고 덕지덕지 바를 때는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 두 번째는 데상브르 스피룰리나 모델링 팩인데 얘는 오백 그램이고 사만 팔천 원이에요, 원래는. 근데 삼만 오천구백 원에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사실 제가 조금 익숙한데 제가 예전에 한창 아시겠지만 제가 트러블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트러블 때문에 이제 샵 같은 데를 좀 다닐 때가 있었는데 그때 되게 여러 번 받았던 기억이 나요. 특징이 이제 고급 프랑스산 규조토를 사용했다고 하고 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스피룰리나를 사용한 팩이거든요. 이 통에 들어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피부과 느낌도 나고 <laughs> 누가 대용량 사가지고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나눠주는 느낌? <laughs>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색깔부터 초록초록합니다. 음, 가루일 때부터 느껴지는 이 스피룰리나 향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 향이에요. 얘부터는 따로 구성이 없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팩볼을 사용을 해야 돼요. 아까 전에는 이제 겔 형태고 그래가지고 잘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일단 가루 날림이 진짜 없는 편이에요. 음, 이 정도면 진짜 가루 날림 없는 편. 하나, 보이시나요? 상당히 부드럽게 잘 개어져요. 팔에 한번 발라볼게요. 발림성 아주 좋고 셀프로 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편할 것 같아요. 보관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뿌띠라의 프리미엄 코튼 모델링 마스크 쿨링이고요. 이거는 가격이 이 천 그램에 칠만 삼천 원이었어요. 비싸 비싸. 아, 이렇게 조금씩 안 파냐고. 요거는 옥수수 전분이 빵 퍼센트 이고 최고급 미국산 규조토를 사용했대요. 아, 대형 사고. <laughs> 이렇게 지퍼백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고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아, 음. 일단 향은 아주 아주 익숙해요. 그냥 우리가 익히 쓰는 그 쿨링 모델링 마스크에서 나는 약간 화한 향 있죠? 그런 향이 나요. 근데 이거 조금 심상치 않은 게 가루 날림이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어, 있어 있어. 근데 아무래도 여기 안쪽에 이제 잎 같은 것들이 조금 들어있다 보니까 이 질감 자체는 아까 데상브르 그게 엄청 부드러웠거든요. 질감 자체는 약간 그것보다는 살짝 거칠어요. 근데 이게 뭐 피부에 닿을 때 거친 게 느껴진다, 이거는 전혀 아마 없을 거예요. 오, 쿨링감 장난 아닌데? 오호, 헉, 이름값 하는데요? 엄청 차가워요. <laughs> 똑같은 온도의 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와우, 시원합니다.
네 번째는 더메오의 더 리타임 모델링 스피룰리나 제품이고 얘는 오백 그램에 삼만 구천칠백오십 원이에요. 그리고 이 조그만 마스크팩이 하나 같이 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렸고, 얘도 백 퍼센트 프랑스산 규조토를 사용을 했고, 제가 이제 리뷰한다고 제품들 한번 상세 페이지를 싹 봤는데 데상브르랑 뭔가 성분 구성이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스피룰리나고, Oh my god, 통도 비슷해. 아니, 통 똑같아. 응? 스푼도 똑같아요. 뭐지? 헉! 담겨있는 것도 똑같이 담겨있어요. 지금 다른 거라곤 요 앞에 붙어있는 스티커밖에 없어요. 아, <coughs> 아 너무 싫어. 스피룰리나 향. 뭐야, 저 똑같은 거 아니야? 뻥 안 치고 똑같은 거 같아요. 이 데상브르랑 성분이나 이런 게 구성이 비슷해서 그런가 너무 비슷해요. 발림성도 비슷하고 색깔도 똑같고. 이거는 제가 직접 얼굴에 사용을 해보면서 과연 같은 제품인지 아니겠지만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가장 비쌌다는 이름도 길어, 이름도. 이타카 인텐스 리페어 스피룰리나 마스크. 또 나왔다, 스피룰리나. <laughs> 이게 지금 구백 밀리리터고 가격이 팔만 팔천 원이었어요. 이 이타카 브랜드는 제가 처음 들어가지고 좀 검색을 해봤더니 스페인 브랜드더라고요. 새끼야, 나와. 어. 아, 진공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야, 신경 많이 썼다. 이야, 대박! 짱이다. <laughs> 스피룰리나 그 자체. <laughs> 아, 얘 상세 페이지 보니까 스피룰리나가 오만 피피엠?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대문짝만하게 써있더라고요. 가루 일 그램도 안 버렸어요. 얘가 가장 비쌌잖아요. 그래서 이 규조토를 뭐를 썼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상세 페이지에 안 나와 있어요. 이게 최고급 규조토를 썼다고는 나와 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어디 규조토인지는 모르겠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아까 그 두 스피룰리나 애들보다는 살짝 가루 날림이 있어요. 아까 애들보다 좀 많이 진해요. 완전 진한 청록색. 그리고 개어지는 거는 잘 개어진다라고 표현하기가 살짝 애매한 게, 어, 고운 모래를 섞는 느낌? 어, 정말 저을 만큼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비싸다고 막 그 질감이 부드럽고 그런 게 아닌가 봐요. 아무리 섞어도 이렇게 질감이 살아있어요. 아직도 자갈자갈해. 요게 데상브르. 냄새는 제가 익숙해져서 그런가 아까 가루 상태일 때보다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후각이 마비됐나? 어, 비교가 확 되겠다.
완전 차이 나죠? 얘네 둘이는 진짜 의심스러워. 얘는 확실히 좀 진하고, 그리고 얘, 어 뭐야 뭐야. 어, 너무 신기해. 이거는 진짜 안 마르네. 오, 장난 아닌데요? 아까 모델링팩 바를 때 그 상태 그대로인 것 같아요. 수분감이 장난 아닌데? 이야. 제가 이 프리미엄 팩들 또 한 달간 열심히 써보고 각각의 솔직한 후기들 들고 올게요. 안녕! 자, 드디어 최종 후기입니다. 제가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사용을 해봤는데 이제 혼자만 쓰기가 조금 애매한 게 있어가지고 이제 저랑 아무개랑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까지 그냥 총 출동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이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좀 한 가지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언박싱을 하고 첫인상 리뷰를 할 때 그때 조금 살짝 이상했던 제품들이 좀 있었잖아요. 바로 더메오랑 데상브르인데 이 두 개가 알고 보니까 같은 제품이었다. 제가 이 두 개를 많이 듣긴 했거든요. 아무래도 조금 괜찮은 에스테틱이나 병원에서도 이 제품을 쓰기 때문에 종종 이걸로 관리를 받아봤었는데 이제 제가 직접 사가지고 써봤던 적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또 전화해가지고 여쭤봤더니 완전히 그냥 똑같은 제품이고 이름이 원래는 더메오였다가 지금 데상브르로 바꾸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그냥 두 개 이름으로 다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나잖아요. 그냥 싼 걸로 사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자, 그럼 이제 순위를 매겨볼게요. 어, 오로지 성능 순위고 가격은 생각하지 않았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서는 역시나 역순으로. 사 위는 뿌띠라. 이거는 일단 쿨링감은 네 가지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뭐 딱히 안 좋다 이런 건 없었거든요. 근데 좋다 이런 것도 없었던 것 같아요. 상세 페이지 보면은 뭐 성분도 되게 좋고 막 프리미엄이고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뭐 조만한 거 들어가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많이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와닿는 건 없었다. 이 돈이면은 뿌띠라 말고 그냥 뿌띠 쓰는 게 좋을. 그 다음 삼 위는 더마벨. 아 근데 얘는 사실 제가 이제 이 위를 할까 삼 위를 할까 엄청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 네 가지 중에서 가장 보습력이 좋았던 제품이어가지고 이 팩을 떼고 나면은 이 피부의 광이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안 말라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이 안에서 앰플 같은 게 뿜어져 나와가지고 오히려 더 뭔가 축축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쓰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제가 모델링팩을 쓰는 용도랑은 뭔가 결이 맞질 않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삼 위에 놓게 되었어요. 저는 이제 피부에 진정이 필요할 때나 관리를 다 하고 마무리 단계에서 요거를 가둬두는 용도로 이제 모델링팩을 사용을 하는데 얘는 이제 그런 용보다는 진짜 풀로 관리하기 귀찮을 때 얘 혼자 단독으로 사용하기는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우리 막 관리하기 귀찮을 때 그냥 시트팩 하나 또는 뭐 워시오프팩 하나 이렇게 하나로 해결을 하잖아요. 그런 용으로 쓰기에는 좋다. 이 위는 데상브르.
이꼴 더메오인 거 아시죠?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데상브르를 구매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데상브르라고 부를게요. 일단 이거는 사용을 해보면은 확실히 규조토가 굉장히 좋다는 게 딱 느껴져요. 뜰 때부터 가루 날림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게 젓다 보면은 이 밀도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쫀쫀하고 팩이 탄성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팩을 올릴 때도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또 하고 나서도 확실히 저렴이 애들보다는 뭔가 보습감도 좋고 또 쿨링감도 되게 좋고 막 그랬었는데, 하나 아쉬웠던 점, 이게 굳는 속도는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될 것 같아 그리 결정했습니다. 저게 선발되었다.
근데 뭐 얼굴 닿는 부분이 되게 메마르고 건조하고 뭐 이런 건 전혀 아니어가지고 상관은 없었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를 봤을 때 하고 나서 피부결이 정리된 느낌이라든지 얼굴을 쫙 조여주는 느낌, 그리고 수분감, 쿨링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다. 일 위는 이타카. 원래 뭐 좋은 모델링팩은 뭐 가루 날림이 적다고 하잖아요. 얘는 가루 날림 끝판왕이에요. 아니 너무 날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진짜 기대도 안 했거든요. 근데 다르더라고요. 제가 느낀 거는 확실히 규조토가 좋은 거는 모르겠는데 그 규조토보다도 스피룰리나의 함량이 일단 높고, 그리고 규조토 대신에 뭔가 다른 게 좀 들어간 듯한 느낌이에요. 이제 데상브르랑 뿌띠라는 그냥 전형적인 모델링팩이고, 그리고 이제 더마벨은 뭔가 겔 마스크에 가까운 그런 제형이라고 하면은 얘는 그 중간 정도의 팩인 것 같아요. 이게 섞을 때도 뭔가 이렇게 부드럽게 섞이는 게 아니고, 그리고 뭔가 뚝뚝 끊어지는 듯한 그런 사용감인데, 팩 다 하고 나서 뗀 다음에 피부의 피드백을 보면은 가장 좋더라고요. 뭔가 쿨링감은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근데 그 대신에 미백 효과라든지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 그리고 겉은 보송하면서 속은 촉촉한, 속은 건조하지 않은 이런 효과가 가장 좋았어요. 제가 이제 또 궁금해가지고 퀸즈, 그 저렴이 중에서 퀸즈랑 이제 반반팩도 해봤는데 이타카를 먼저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뗐을 때 뭔가 촉촉함이나 윤기 이런 거에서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번 이제 제가 순위를 뽑아봤는데, 아무리 가심비라고 한다고 한들 우리가 가격을 전혀 생각하지 않을 순 없잖아요. 어, 솔직히 말해서 뭔가 이 금액의 차이만큼 뭔가 효과나 사용감에 있어서 차이가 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절대 아니에요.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 기준으로 뭐 돈이 아까운 정도냐? 라고 하면 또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관리용으로 얘만 계속 쓴다고 하면은 사실 부담스럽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메인은 가성비 제품들로, 그리고 이 가심비 제품들은 그냥 중간중간에 스페셜 관리용으로 사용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뿅!